네, 한편 이 교육부가 이 학기 전면 등교 방침을 밝힌 가운데 부산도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. 원격 수업으로 학습 성취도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전면 등교를 언제까지나 미룰 수만은 없는데요. 하지만 이 학원을 매개로 한 학생 집단 감염 사례가 나오는 등 전면 등교에 대한 우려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십일월 이후 부산에서는 전면 등교가 중지된 상태입니다. 초등학교 일, 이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 등 일부 학년만 매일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. 원격 수업 장기화로 학습 성취도가 떨어졌다는 지적이 나오는 상황. 전면 등교를 앞두고 부산시 교육청이 대책을 내놨습니다. 한글이나 셈이 부족한 저학년을 위주로 운영해오던 다깨침 프로그램을 올 여름방학 초등학교 전체 학년과 희망학생으로 확대해 천학급으로 네 배 가까이 늘렸습니다. 또 학습 도우미로 예비교사를 투입하고 온라인 개별 지도에 나서는 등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예산 사십칠억 원을 반영했습니다.
방학 중에 그런 학습 지도와 또 동기 강화 프로그램을 해서 이 학기에 전면 등교할 때 학습도 준비되고 또 심리적인 정서를 지원하다 보니까 마음도 아이들이 마음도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
교육청은 이 학기 전면 등교라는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준비를 서두르고 있지만 학교 안팎에서는 여전히 학생과 교사의 감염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. 하지만 한 반에 서른 명이 넘는 과밀학급에 대한 대책은 턱없이 부족합니다. 명지와 센텀 지역 초등학교 세 곳에 임시교실을 늘리는 게 답니다. 올 여름방학 교사와 고삼 학생부터 시작하는 백신 접종에 기대를 걸고 있지만 우려는 남아 있습니다. 학생은 가족 간 접촉 감염이 많은 만큼 학부모까지 접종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전면 등교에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. 이런 가운데 교육부는 오는 구일까지 학부모 설문조사를 벌여 전면 등교의 구체적인 일정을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애입니다.